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잎입니다. 어느새 원브랜드 하울 영상이 여섯 번째에 접어들었는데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바로 쿠킹쿠키입니다. 이 브랜드도 구매한 지는 꽤 오래되었는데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리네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빠르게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와, 이렇게 손에 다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많이 구매를 했었나 보네요. 이 친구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스티커 팩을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덤 스티커들도 많이 넣어주셨고요. 스쿠 같은 곳에 활용하기 좋은 커다란 도형 스티커도 주셨네요. 귀여운 꽃모자를 쓴 쿠랑이도 들어있고요. 귀여운 스쿨버스 컨셉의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실험실의 친구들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보기만 해도 머리 아파지는 것 같은 이런 기호들도 들어가 있어요. 아마 별을 따러 가는 모습인 것 같죠? 이렇게. 스티커들마다 이렇게 컨페티도 같이 들어있어서 꾸미는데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신상팩 소개는 모두 끝났고요. 개별 제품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왕크니까 왕귀여운 친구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사과를 요 수레 안에 넣어주면 더 귀엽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악해 보이는 악마 컨셉의 스티커입니다. 악마와는 정반대인 천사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요거는 컨셉이 정말 특이해서 눈이 갔던 제품인데 약간 동양적인 느낌도 나고 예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건 아마 일기에 대한 컨셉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만화나 영화에서 자주 보던 나무 위에 있는 다락방의 모습인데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쿠랑이가 늦은 밤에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그리신 것 같아요. 귀여운 쿠랑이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스티커도 들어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생일 컨셉의 스티커예요. 색감이 정말 너무 예쁘죠?
쿠랑이, 토끼, 코끼리, 돼지, 곰돌이, 코알라, 오리, 거북이 친구까지.
총 여덟 명의 친구들이 가득가득 차있는 알찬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병원 컨셉의 스티커고요. 자기 몸만한 주사기를 들고 있는 쿠랑이가 너무너무 귀엽죠. 요건 해적 쿠랑이입니다. 서커스 컨셉의 스티커도 구매를 했고요. 귀여운 유니콘 컨셉의 스티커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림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요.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소품으로 놔주신 게 정말 정말 센스 있다고 생각해요. 마법사 쿠랑이 스티커도 있네요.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장화 신고 우비 입고 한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요건 나비, 요정 그런 컨셉의 스티커인 것 같네요. 다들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의 스티커예요. 이렇게 이불 바깥으로 발이 빼꼼 나온 것도 귀엽네요. 공룡시대의 친구들이에요. 너무 사랑스러운 스티커네요. 컨페티랑 같이 해서 붙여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우주에 간 쿠랑이와 친구들이네요. 이런 소품 하나하나 디테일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제가 제주도를 엄청 좋아하는데 나중에 제주도 가게 될 일이 생기면 그때 일기에다 붙여주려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다양한 과일 컨셉의 친구들 스티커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흔한 디자인도 아니고 이런 그림들이 하나하나 다 너무 귀여워서 아마도 소장용으로 보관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짠! 요거는 장난감 블럭 느낌의 알파벳 sticker예요. 요거는 파스텔 톤, 요거는 비비드 톤 sticker인데요. 요거는 활용도 정말 높은 confetti sticker인데요. 조금 특이하게 크레용 느낌이 나는 그런 sticker입니다. 이 친구들은 모양 confetti들인데요. 왼쪽부터 로즈, 파스텔, 비비드입니다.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여섯 번째 원브랜드 하울 영상도 끝이 났는데요. 다음 영상은 아마 다꾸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